할렐루야. 잘들 지내셨죠? 오늘은 3과입니다. 바로 항존직입니다. 페이지 수는 28페이지입니다. 어떤 장로님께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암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을 갔더니 장로님께서 막 우시면서 목사님 암이래요. 큰일 났습니다. 몇 개월밖에 못 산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하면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고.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제 기도하겠다고. 그러니까 만약 기도해서 나으면 소 한 마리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목사님이 며칠 맨날을 울면서 막 기도를 했다면서 장로님들 위해서, 이 장로님을 위해서. 근데 장로님이 나은 거예요. 기적으로 이 암이 치유된 겁니다. 이제 치유가 다 돼서 돌아왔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마루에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닭들이 막 놀고 저 외양간에 소가 있는 겁니다. 속으로 생각하기를 내가 왜 하나님께 소를 바친다고 했을까? 닭을 드린다고 할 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이 큰일 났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떤 생각이 드는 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장날에 이제 우시장에 소를 데리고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닭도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우시장에서 닭은 딱 가격을 이 소를 붙여놔요. 소 5,000원 딱 붙여놓은 거니까 소 5,000원 하니까 막 사람들이 모여든 거예요. 모여들었어요. 근데 장로님이 그러는 거예요. 닭은 200만 원. 그래서 200만 원 닭을 산 사람에게 바로 소를 5,000원에 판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두 마리를 다 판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5,000원을 드렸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예, 교회는 보면 목사라는 직분이 있고 장로라는 직분이 있죠. 또 권사, 안수집사, 서집사 이런 직분이 있습니다. 목사를 우리가 보통 생각해 보면 목사도요 좀 나눌 수 있어요. 위임 목사, 또한 여기 보면 위임 목사, 담임 목사, 부목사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위임 목사는 말 그대로 은퇴까지 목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는 달라요. 담임 목사는 3년만 할 수 있고요. 3년 플러스 더 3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년밖에 못해요. 6년 안에 반드시 위임을 받아야 합니다. 이게 그래서 담임 목사는 3년밖에 하지 못하고 플러스 3년까지 가능하고, 부목사는 1년마다 이제 교회에서 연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임해서 또 연장하고 또 연장하고 또 연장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회적으로 본다면 위임 목사는 정규직이고 담임 목사나 부목사는 비정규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부목사는 1년마다 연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건 조금 좀 불합리한 것 같아요. 조금 부목사들이 1년마다 어떻게 보면 평가를 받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총회가 이 제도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평신도도 보면 평신도 안에는 장로, 안수집사, 권사, 서리집사 이런 직분이 있습니다. 이런 직분을 보면 장로, 안수집사, 권사는 항존직, 항상 항, 그래서 존, 있을 존 해서 항상 뭐 이 직분이 가능한 사람, 영원토록 가능한 사람, 은퇴까지 가능한 거죠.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이 세 직분은 항존직이라고 얘기하고, 서리집사는 우리가 집사님, 집사님 하는데 원래는 1년마다 임명을 하는 거예요. 원래 1년직밖에 안 돼요. 우리는 그냥 계속 한번 집사가 되면 계속해서 집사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건 오해입니다. 교회가 1년마다 임명을 하는 거예요. 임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임명하고 난 다음에 또 집사를 하고 또 집사하고, 그래서 서리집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게 이제 교회라는 것은 공동체입니다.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어떤 그 직책을 맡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초대교회는 크게 직분이 장로라는 직분을 이렇게 이제 세웠어요. 장로 직분을. 근데 초대교회 안에 장로 직분은 크게 두 가지였어요. 목사는 설교와 치리를 겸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치리만 하는 사람을 장로라고 얘기합니다. 집사는 말 그대로 안수 집사를 말하고요. 남자만 가능해요. 권사는 또 여성만 가능합니다. 목사나 장로는 남자 여자 구분이 없습니다. 여자분도 될 수 있어요. 여자 목사님도 계시고 여자 장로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 구분이 없고요. 안수 집사는 남자만 가능하고요. 이게 법적으로 그렇습니다. 권사는 여성만 가능합니다. 목사는 사도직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초기 교회는 장로를 세웠습니다. 그들이 목회를 하기에 감당할 수 없는 한계점이 생겼어요. 그래서 감독 또는 목사라는, 감독과 목사는 이제 비슷한 직이죠. 그래서 보다 더 역할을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목사를 세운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목사와 장로가 구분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장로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목사 플러스 장로입니다. 근데 이 시대에는 이것이 목사와 장로 아예 별도로 구분되어서 이 시대에는 설교와 치리를 하는 사람은 목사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치리만 하는 분은 장로라고 얘기합니다. 신약교회가 이제 감독과 장로가 동의어죠. 그러니까 목사, 감독 이꼬르 같고, 그 다음에 장로, 이 세 가지가 동의였는데 같았어요. 그런데 교회가 굉장히 이제 사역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겨요. 그렇죠. 가르치는 장로, 다스리는 장로로 나누어서 가르치는 장로를 감독 또는 목사라고 얘기하고, 교회를 다스리는 장로를 말 그대로 장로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집사 제도가 나옵니다. 집사는 바로 디아코노스에서 수종드는 자 또한 수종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구제의 일 때문에 집사 제도를 세웁니다. 이 집사 제도는 사도행전 6장에 나오는데요. 집사의 직무는 재무, 구제 업무, 복음 전파, 그리고 사도를 돕는 일을 했다라는 거죠. 오늘날에도 변함없습니다. 재정에 관련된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자를 도와서 전도사역도 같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집사직입니다. 권사직은 좀 달라요. 권사직은 성경에 없습니다. 전도사도 성경에는 나오지 않아요. 권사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나라에는 있는 제도입니다. 권사가 초기 한국교회에서 생겨났는데 평양지방에 있는 교회에서 심방, 전도, 그리고 교회 봉사를 직무하는 이 직을 감당하는 여교역자를 권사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교역자로 출발한 거예요. 여교역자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심방도 하고 전도도 하고 그 다음에 교회 봉사 직무를 감당하는 이분들을 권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여교역자를 전도사, 신방 전도사라고 부르면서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권사의 권한은 이제 여자 집사 중에서 당회가 임명한 사람을 이제 권사라고 명예를 부여한 겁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봉사하고요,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직무를 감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한국 개신교 안에는 어느 교파든지 권사 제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목사 직무가 있어요. 이제 목사, 이 시간에는 항존직 직무에 대해서 나눌 텐데, 그 중에서 목사가 있고, 그 다음에 장로가 있고, 그 다음에 안수집사가 있고, 그 다음에 권사가 있습니다. 목사의 직무는 바로 헌법 정치 제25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하며 성례를 거행하고, 성찬식 거행입니다. 성찬식 거행은 목사에게만 있습니다. 교인을 축복하는 것, 이것도 목사에게만 있습니다. 장로와 협력하여 치리권을 행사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목사는 교육을 할 수 있고요, 성례할 수 있고요, 축복할 수 있고 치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게 목사의 직무입니다. 또한 목사는 교회 행정적 측면에서 세 가지 직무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바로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첫 번째로는 바로 목회자인데, 여기 목회자인데 말 그대로 목회자는 교인들의 어떤 영적인 문제를 돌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영적인 일을 돌보는 거예요. 교인들의, 그러니까 영적인 일에 관해서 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사는 영적인 일을 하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설교를 하고요. 그리고 훈련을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목사입니다. 목사는 그래서 예배와 성례 그리고 축복하고 심방하는 일을 관련해서 하는 사람이 바로 목회자인 거죠. 목회를 하는 사람이죠. 목회. 그래서 장로는 목회자가 아닙니다. 목사만 목회자인 거예요. 목회자는 목사만 목회자입니다. 이걸 절대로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목사만 설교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제자를 양육할 수 있고, 그리고 심방하고 축복권이 있습니다. 또한 예배와 성례 축복을 하는 일을 목사는 그래서 성실하게 감당해야 되죠. 두 번째로 목사는 당회장이 될 수 있습니다. 당회가 있어요. 당회라는 게 교회는 당회가 있고요, 노회는 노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 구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총회가 있습니다. 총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있습니다. 총회 다음에는 노회가 있습니다. 노회는 지역별로 이제 교회들의 연합이죠. 이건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체 모임이고, 그 다음에 지역별 모임 노회가 있고, 그 다음에 당회가 있는 거예요. 이건 교회 안의 정치 조직입니다. 이건 교회 안의 정치 조직인데, 목사는 노회 소속입니다.
교회 소속이 아닙니다. 착각해서는 안 돼요. 목사는 노회 소속입니다. 그래서 청빙을 해요. 노회의 소속인데 노회에 있는 사람을 모시고 온다. 그래서 청빙이에요. 그래서 청빙입니다. 모시고 온다, 청빙한다 라는 거예요. 요즘은 이 개념이 굉장히 사라져서 좀 아쉽습니다. 원래 옛날에는 목사님을 모시고 왔어요. 청빙했어요. 노회에서. 노회 어떤 노회에 있는 소속에 있는 목사님. 근데 요즘은 교회가 공고를 하고 뽑고 해서 마치 교회가 내가 선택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원래 목사는 처음부터 목사는 청빙 제도였어요. 그래서 지금도 담임 목사 청빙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노회 소속입니다. 저도 노회 소속이에요. 노회. 그래서 노회를 바꾸면 임명을 하는 거예요. 노회로 옮겨요. 노회를 이렇게 옮깁니다. 목사는 그래서 목사는 원래는 교회 소속이 아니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근데 이 총회, 노회, 당회라는 게 있어요. 이게 교육인들이 잘 몰라요. 기억해야 됩니다. 총회가 있고 노회가 있고 당회가 있어요. 정치 제도입니다. 당회가 중요하죠. 당회에서 어떤 것을 결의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 노회에 얘기를 합니다. 노회가 중요한 안건을 결의해서 총회에 또한 보고를 합니다. 총회 보고에서 뭔가를 결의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 법이 됩니다. 법. 총회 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절차가 있다는 거, 이것을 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당회라는 게 있으면 당회는 뭐냐? 교회를 이렇게 교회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당의 장이 누구냐? 목사입니다. 담임 목사. 그것도 위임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당회의 직무는 정치 제68조의 다음과 같습니다. 당회는 교인의 신앙과 행위를 통찰하며 세례 입교를 문답하며, 그래서 세례 입교할 때는 장로님들과 같이 입교 문답을 하죠. 세례식과 성찬식을 관장합니다. 그래서 세례식하고 성찬식 할 때 장로님들과 함께하는 겁니다. 당회는 교인의 이명, 세례 입교, 유아세례 증서를 교부하며 접수한다. 이명 증서를 접수한 때는 즉시 발송한 당회에서 접수를 통지해야 한다. 교인은 원래는 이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항존직만 임명을 하는데요. 원래는 교회를 옮기면 반드시 임명을 하게 돼 있고, 임명을 요청을 하면 그 교회는 반드시 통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회는 예배를 주관하고 소속 기관 단체를 감독하고 신령적 유익을 도모한다. 당회는 장로, 집사, 권사를 임직한다. 당회는 각종 헌금을 수집할 방안을 협의하여 실시케 하며 재정을 감독한다. 그래서 당회에서 어떤 헌금을 만들자, 어떤 헌금을 하자라는 것을 정할 수 있어요. 당회가 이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당회는 노회 파송할 총대를 선정하고 총대 장로를 선정하고 교회 상황을 보고하며 청원건을 제출한다. 여기서 총대는 누구냐면 당회원만 총대, 그러니까 장로님들만 총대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노회 회원이라고 얘기해요. 목사님들은 총대가 아닙니다. 목사님들은 총대라고 하지 않아요. 장로님들만 노회 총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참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당회는 범죄자를 소환 신문하고 증인의 증언을 청취하며 범죄한 증거가 명백할 때 권징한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재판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당회는 지교의 토지, 가옥 등 부동산을 관리합니다. 부동산 관리는 당회에서 한다라는 거죠. 기타 재직회나 공동회 직무와 상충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필요한 사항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목사는 그 당회의 장으로서 당회를 대표하고 교회의 모든 행정의 책임자입니다. 목사는 모든 교회 행정의 최고의 책임자입니다. 그게 바로 목사입니다. 둘째, 목사는 재직회 회장이 됩니다. 우리가 재직회는 공동의회가 있고 교회는 이제 당회가 있으면 재직회가 있고 그 다음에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의회. 재직회는 서리집사까지, 공동의회는 18세 이상 세례를 받은 사람 누구나 다, 세례를 받은 누구나 다, 이게 공동의회고 재직회고 당회입니다. 근데 재직회 공동의회 의장은 담임 목사가 합니다. 담임 목사는 재직회 회장이 됩니다. 재직회 회장인 목사는 재직회를 소집하여 공동의회에서 결정한 예산 집행, 재정에 관한 일반 수지 예산 및 결산, 구제의 수입, 지출 및 특별헌금 취급, 당회가 요청한 사항, 부동산 매매 등의 사항을 재직회를 통해 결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재직회입니다. 다시 말해 재직회는 교회의 사업을 하는 곳으로서 각 사업은 그 부서의 성격과 임무에 맞게 예산의 편성, 운영됩니다. 담임 목사는 재직회의 총 책임자입니다. 그러니까 재직회의 전체 책임자가 누구냐? 담임 목사, 그러니까 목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목사의 직무는 당회장, 재직회장, 목회자라고 구분할 수 있는 거죠. 목사는 목회자이고 담임 목사는 당회장도 되고 재직회장도 된다라는 거죠. 장로의 직무입니다. 장로의 직무는 헌법 정치 제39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장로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신의 회원이 되어 목사와 협력하여 행정과 권징을 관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사와 협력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독적으로 장로님들만 모여서 처리할 수 없습니다. 이건 법적으로 안 돼요. 반드시 목사와 협력하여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장로는 교회의 신령상의 관계를 살핀다. 그러니까 교회 교인들이 어떤 영적인 상태에 있는지 그것을 살펴서 당회에 보고할 수 있습니다. 아, 교인이 누가 이렇다, 누가 이렇다라는 것을 평가하고 판단해서는 안 돼요. 그것을 보고할 수 있는 거예요. 장로는 교인들이 교리를 오해하거나 도덕적으로 부패하지 않도록 교인들을 권면한다. 장로는 권면하였으나 회개하지 않는 자가 있으면 당회에 보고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핵심되는 임무는 교회 행정과 권징에 목사와 협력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독단으로 하지 않고 협력해서 의논한 결과를 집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로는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며 신앙과 생활 공동체인 교회 생활 전체를 감당해야 합니다. 장로님 역할이 중요하죠. 당의 역할도 중요하고 장로님들의 역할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독단적으로는 할 수는 없고 반드시 목회자와 협력해서 일을 처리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담임 목사와 장로는 대립관계가 아닙니다. 협력관계입니다. 이걸 절대로 오해해서는 안 돼요. 아, 목사님을 견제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어떤 분은 아, 목사님을 견제하는 역할을 하는 게 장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돼요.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 부흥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목사님과 장로가 서로, 목사님과 장로님이 서로 협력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장로님들은 목사님의 목회를 다 협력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절대로 경쟁 관계가 아니다는 것, 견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꼭 있더라라는 거죠. 집사의 직무는 헌법 정치 제50조에 나와 있습니다. 집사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재직회 회원이 되며 교회를 봉사하고 헌금을 수납하며 구체적인 구제에 관한 일을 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집사는 봉사와 사업적인 면을 집행하는 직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집사직은 재무, 구제 업무, 복음 전파, 그리고 사도들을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원리는 오늘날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목사로 하여금 기도하는 것과 말씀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교육자의 좋은 동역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집사님들은 이제 재정에 관한, 구제에 관한 그런 사역을 좀 잘 감당해 줘야 된다라는 거죠. 권사의 직무는, 그러니까 오해하면 안 돼요. 당회는 교회, 우리 장로교는 장로교는 모든 것을 당회에서 결정합니다. 그래서 장로교는 당회가 매우 중요합니다. 당회에서 모든 걸 결정해요. 그러니까 장로 역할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장로교는 특별히. 침례교는 달라요. 침례교는 공동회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장로교는 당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마치 교인들 중에는 안수집사나 어떤 장로님들의 역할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완전 다릅니다. 장로교는 안수집사의 역할과 장로 역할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냥 안수집사는 봉사직이에요. 봉사직이라면 장로의 직은 어떻게 보면 교회를 행정하는 그런 행정의 역할, 이끌어가는 역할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차이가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권사의 직무는 헌법 정치 제52조에 나와 있습니다. 권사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제직회의 회원이 되며 교역자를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당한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힘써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권사는 교회에서 이제 교인들을 좀 위로하고 또 심방하고 어려운 분을 돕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권사는 교역자들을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당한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는 자이다. 그러므로 교역자를 도우며 어려운 상황에 처한 교인들을 위로하는 직무를 담당한다. 겐그리아 교회의 여자 일꾼 뵈뵈는 여러 사람의 보호자이며 바울의 보호자는 칭찬을 받았다. 뵈뵈는 부유하고 사회적 지위도 높아 그리스도인 단체를 보호하였고 전도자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국교회 권사는 바로 겐그리아 교회의 뵈뵈의 뿌리를 둔 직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뵈뵈는 자신의 삶이 좀 넉넉했어요. 굉장히 넉넉해서 교역자를 잘 도와주었고 교역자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인들을 이렇게 좀 도와주고 이를 위해서 기도했다. 그리고 교역자의 보조자 역할까지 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권사는 위로와 격려하는 일을 함으로써 교회를 평화롭게 하고 덕을 세우며 교회 성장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권사님들은 가장 조심해야 할 게 말이죠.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교인을 심방했는데 그 심방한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오픈해서는 안 됩니다. 상담을 했으면 그 상담을 가지고 기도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교회 안에서는 또 권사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권사님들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보면 교회를 잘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역할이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저는 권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막상 이제 권사님들이 되기 전에는 막 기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막상 권사님이 되고 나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교인들을 이렇게 돌보고 하는 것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권사님이 되시면 꼭 무엇보다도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성도들을 이렇게 잘 돕는 사람이다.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항상 덕을 세우는 사람이다. 덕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덕을 세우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향존직 직분에 대해서 나누었는데요. 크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목사로서는 목사가 있고 영원히 유임 목사는 은퇴까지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존직, 정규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담임 목사는 비정규직입니다. 부목사는 1년마다 하는 비정규직이고, 장로, 안수집사, 권사는 항존직입니다. 영원히 지속할 수 있고요. 서리집사는 1년마다 임명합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 그러니까 목사의 역할과 장로의 역할과 안수집사의 역할과 권사의 역할이 다 달라요. 다르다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 요즘 오늘날에는 고대, 그러니까 초대교회 때는 목사와 장로의 구분이 없었다. 구분이 없었는데 현대교회 와서는 교회가 그냥 곧바로 나눠졌어요. 실은 초대교회 때부터 나눠졌어요. 목사와 장로 역할을 좀 구분해서 목사는 이제 가르치고 설교하고 축복하고 그리고 나서 그런 역할을 하지만 치리하는 역할까지 하지만 장로는 치리 역할과 교회의 전체적인 행정적인 업무를 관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수 집사는 말 그대로 봉사직이고 권사도 굉장히 교회를 섬기는 봉사직이라는 의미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으로 3과를 마치겠습니다. 3과를 배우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혹시 아, 내가 이게 새로웠다, 내가 이것을 다시 알게 됐다, 아니면 내가 새롭게 알게 됐다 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꼭 뭘로요? 문자로 남겨주십시오. 아, 내가 이걸 배웠습니다. 내가 이걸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라는 것을 꼭 숙제입니다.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주에 우리가 나눌 야고보서의 말씀은 바로 1장 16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1장 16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내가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실은 가장 좋은 것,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 진짜 좋은 선물은 어디서 내려오냐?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은 변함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라는 거죠. 아예 변하지 않는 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로 하여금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피조물 중에서 귀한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를 낳으셨다라는 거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말 조심하라는 거죠. 예. 말하기는 더디하고, 예. 성내는 것도 더디하고 듣는 것은 속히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꼭 매일마다 이 말씀 읽습니다. 매일마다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읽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은 내가 이 말씀이 은혜된다, 그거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깨달은 것 있다, 그것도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참 잘해주셔서 고맙고요. 계속해서 매일마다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에 꼭 도전해보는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말씀 도전하는 거예요. 하루에. 하루에 한 말씀 읽고 그것을 실천해보고 또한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한 말씀 말씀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